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자, 우리 장희성 가족의 아버님, 그리고 우리 아버님은 임대현 아버님, 우리 이재현 가족님, 여기는 박한 박원식 아버님, 우리 정석헌 우리 아버님. 자, 지금부터 콜라 빨리 마시기 대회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아, 콜라를 빨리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콜라를 일단 다 마신 후에 가장 트림 소리를 길게 내신 분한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라 한 병씩 잡으세요. 드리세요. 콜라 한 병씩 받으시고, 자, 가장 빨리 드시면서 가장 그윽한 트림 소리 내신 분께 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트림 소리가 듣고 좀 거북하시다, 밖에 화장실 나가서 많이 개어서 오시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준비! 준비하시고, 예, 예, 예. 아, 요거, 예. 네, 감사합니다. 예, 하시래요, 아버님도. 예. 다 있으니까, 네. 예, 됐습니다. 예, 하시고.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시작! 과연, 어! 우리 아버님! 아버님! 트림 소리! 아, 그냥 안 할게요. 아우, 들어, 들어서 못하게 들어서. 자, 한 명씩 더 갈게요. 한 명씩만, 한 명씩만. 한 명씩만 더 갈게요. 한 명씩만. 예, 한 명씩만. 자, 한 명씩만. 예, 우리, 우리 아버님께서 제일 먼저 일단 드셨어요. 제일 먼저 드셨으니까 병 놓으시고, 아, 한 번씩만 더 갈게요. 한 번씩만. 자, 트림은 우리 없던 걸로 할게요. 들어보니까 정말 못 듣겠어요. 더러워가지고. 예, 그래, 없던 것 같고, 그냥 이번에는 가장 빨리 드신 분께 선물로 드리게요. 첫 번째 거는 그냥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아, 너무 더러워서 안 할게요. 예, 네, 어차피 뭐, 내일이면 다 쌀 걸, 뭐, 예, 오늘 많이 마시면 좋아요. 예. 자, 가장 빨리 드시는 우리 큰 우리 아버님 가족 응원! 자, 우리 이재현 가족 응원! 박원식 가족 응원! 오, 아버님 제일 많이 오셨어요? 혹시 그냥 그거 같은데, 연장자 예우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예. 우리 임대현 가족 응원! 어, 아버지요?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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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냉정하시네요. 아니요? 관심 없걸랑 알았어요. 예, 우리 장희성 가족 박수! 자, 지금부터 본게임 가장 빨리 드신 분께 선물 있죠?
네.
없어도 만들어주세요. 예, 없으면 만들면 되죠. 자, 준비! 아, 선물 보여주면은 선물 좀 보여주세요. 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준비! 자, 준비! 시작!
이재현 아버님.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이재현 아버님께 콜라 빨리 마시기 대회 일 등 선에서 선물로 콜라 한 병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거 하나입니다. 예, 됐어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콜라 마시기 그냥 즉흥으로 하고 있더니 성규가 준비 안 돼 있어요. 아니, 저는 관심 없어요. 저는 사이다 좋아해요. 예, 들어가세요, 아버님. 다시 한번 다섯 분 아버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콜라.